서은숙 부산진구청장이 오는 육 일 지방선거에서 재선 도전에 출사표를 던졌습니다. 서은숙 구청장은 오늘 오전 부산진구청 앞마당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출마 선언을 했습니다.
저는 지난 사 년 부산진구 주민들께서 주신 구청장의 권한을 아낌없이 주민들을 위해 사용했습니다. 주민의 안전과 건강을 지키기 위해 힘썼습니다. 중단 없는 변화와 혁신을 구청장은 서은숙이 계속 책임지고 이어가겠습니다.
서 구청장은 임기 사 년 동안의 성과로 범천철 도시차량정비단 이전 확정, 동서고가도로 철거 결정, 가야, 범천, 부암, 전포지역 도시재생 사업 추진과 함께 쓰레기 종량제 봉투 가격 인하, 공공와이파이 확대, 일 인 가구 지원 조례 제정 등 사람 중심 행정을 내세웠습니다.
민선 칠 기는 사람에 투자하는 따뜻한 공동체를 만들기 위한 노력에 집중해 왔습니다. 이천십팔 년 서은숙을 선택해 주신 주민들을 위해 지난 사 년 부산진구 구석구석 부지런히 지구 한 바퀴 반이 넘는 오만여 킬로를 달려오며 삼 년 연속 구청장 공약평가에서 최고 등급을 받을 수 있었던 것은
서 구청장은 사람이 중심이 되고 사람의 가치가 존중되는 부산진구를 만들겠다고 공언하고, 이를 실현하기 위해 사 년 재임 기간 동안 열심히 달려왔다면서 보수나 진보를 떠나 삶의 보탬이 되는 행정을 펼칠 수 있는 인물을 판단해달라고 지지를 호소했습니다. 더불어민주당 부산시당으로부터 부산진구청장 후보로 단수 추천을 받은 서구청장은 오늘 오후 예비후보 등록을 마치고 본격적으로 선거전에 돌입할 예정입니다. 서은숙 구청장은 서울시청 정책자문 특별보좌관, 민선 오, 육 기 구의원, 제삼십구 대 부산진구청장 등을 역임했습니다. 채널e뉴스 안정은입니다.